와, 저기 튜브 봐, 튜브. 우와, 이거 봐. 대박. 지금 집에 있는 수영장은 너무 높아서 애들이 못 노는데 이 정도면은 점프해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마트에서 산 수영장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도 뭔가 얘 재밌을 것 같아. 얘 나름대로. 또 엄청난 조립의 시간이 되겠군. 설명서를 잘 봐야 돼요. 저도 예전에는 설명서를 잘 안 봤거든요. 이게 설명서를 봐야 이해가 돼. 너무 어려운데? 오, 이게 여기 주차장에 딱이네. 사이즈가. 벌써 여기서 놀 생각하는 거야? 얘들아, 여기서 놀 생각하는 거야? 야호! 왜요? 아, 이거 만들다 보니까 해가 졌네. 아씨, 오늘 들어가서 놀려고 했는데. 짜잔! 수영장이 완성되었습니다. 올 여름을 책임져줄? 완전 재밌겠죠? 들어가 보자. 들어가 보자. 아, 들어갈 거야? 들어갈 거야? 해가 져서 좀 추우니까 엄마가 발만 담가볼게. 일단 튜브에 먼저 올라가 볼게. 오! 오늘은 추우니까 들어가진 못하고, 오! 가보기만 하겠습니다. 출발! 조이! 상호이! 전에 거는 깊었잖아요. 애들이 발이 안 닿는데 이거는 낮고 좀 높이가 있어서 애들이랑 놀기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아. <laughs> 와!
안 바르려고 했는데.